샬롬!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바람이 이제 싸늘하게 불어서 친구들이 열이 나고 그리고 몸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루속히 건강해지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은 우리 구월 둘째 주 영유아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나 예배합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해요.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이 시간은 우리를 위해서 전현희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은 주일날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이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시고 코로나십구가 이 땅에서 속히 사라지게 하시어 우리 사랑스럽고 귀여운 영유아부 어린이들과 얼굴 보면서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어린이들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일지라도 엄마 아빠와 함께 마음을 다하여 두 손 모아 기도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아이들 건강 지켜주세요.
아멘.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바뀌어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걸려서 고생하지 않도록 주님 품에 안아주시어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세요.
아멘.
다음 예배 드릴 때까지 주님 각 가정에 함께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이루어지는 열매를 맺게 하여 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주님의 말씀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아멘.
전도사님을 비롯한 영유아부를 섬기시는 선생님들의 가정위에도 축복하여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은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이 시간은 하나님 말씀 제목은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은 아버지에 대해 들려주셨어요 라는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은 아버지에 대해 들려주셨어요. 자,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저기 좀 봐, 저기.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있어. 예수님이 죄인들과 식사도 하셨대.
죄인들을 멀리해야지. 그렇게 같이 식사하시면 어떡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 대해 나쁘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하는 말을 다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지요.
어떤 아버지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두 아들을 많이 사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저 집 떠나고 싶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저에게 줄 재산을 좀 미리 주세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말을 듣고는 그래, 내가 원하니까 주겠다. 내가 받을 재산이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주었어요.
<laughs> 야호! 신난다, 신나! 이제 이 돈으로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둘째 아들은 재산을 받고 너무나 기뻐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주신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났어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보면서 슬퍼했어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laughs> 이제 내 마음대로 사는 거야. 우와, 신나네, 신나.
둘째 아들은 매일매일 먹고 마시며 신나게 놀았어요. 뒹굴뒹굴 일도 하지 않고 돈을 펑펑 썼어요. 얼마 뒤 둘째 아들은 그 많던 돈을 다 써버리고 말았어요.
이 돈도 없으면서 여기서 당장 나가!
둘째 아들은 갈 곳이 없었어요. 더구나 그곳에 비가 오지 않아 먹을 것이 없게 되었어요. 둘째 아들은 돈이 없어서 쫄쫄 굶게 되었어요. <laughs> 이러다가 굶어 죽겠어. 다른 집에 일하면서 먹을 것을 얻어야겠다.
둘째 아들은 돼지를 돌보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아유, 아이고 힘들어. 아유, 정말 힘들어. 아우. 돼지를 돌보는 일은 너무너무 힘이 들었어요. 꼬르륵 꼬르륵. 둘째 아들은 너무 배가 고팠어요. 어, 배고파. 음, 너무 배고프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어야지. 냠냠냠. 아우 아우 쏟아. 타타타타타. 둘째 아들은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려고 했지만 그것도 마음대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나는 이곳에서 굶어 죽겠어. 내가 아버지를 떠나다니 내가 잘못한 거야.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난 일을 후회했어요. 내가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아버지께 큰 잘못을 했어. 지금이라도 아버지에게 돌아가야겠어. 아들로 살아, 살지 않아도 괜찮아. 아버지에게 일꾼으로 받아달라고 말씀드려봐야지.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요. 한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집이, 집을 떠난 후부터 계속 매일매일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우리 둘째 아들이 정말 보고 싶구나. 어디 가서 고생하는 건 아닌지. 몸 건강히 잘 지내야 할 텐데. 아, 어서 우리 아들이 돌아왔으면 좋겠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간절히 기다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아버지는 저 멀리에서 둘째 아들이 오는 것을 보았어요. 어, 아버지는 너무 기쁘고 반가웠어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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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리 둘째 아들 아니야? 아버지는 뛰어가서 둘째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아들아, 아들아, 어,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네가 오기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단다. 아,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아버지께 큰 잘못을 했어요. 아, 아버지를 떠나서 제 마음대로 살았어요. 저는 아버지 자, 아들 자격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아버지, 저를요 아버지 집 일꾼으로 받아주세요. 둘째 아들이 말했어요. 아니다, 아니다, 야. 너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다. 나는 네가 항상 돌아오기를 기다렸단다. 아들아, 이렇게 와줘서 정말 고맙다. 아버지는 아들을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나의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워주어라. 오늘은 정말 기쁜 날이다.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은 날이지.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큰 잔치를 열고 이 기쁨을 함께 나누자. 아버지는 너무 기뻐서 큰 잔치를 열었어요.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사랑으로 맞아준 것처럼 예수님도 세리와 죄인들을 사랑으로 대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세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꼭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에서 아버지는 돌아온 둘째 아들을 사랑으로 맞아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세리와 죄인들을 사랑으로 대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도 사랑해 주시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구월 둘째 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해 하나님을 찬양해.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 날 사랑해.